그리스 섬 마을로 출장 온 독일 은행 직원 요르구스. 대출금이 잘 사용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하는데요. 비협조적인 마을 사람들. 그들은 무엇을 숨기고 있는 걸까요? 폭우가 쏟아지던 밤. 택시기사의 뺑소니 사고 아무도 시각장애인의 진술을 믿어주지 않습니다 게다가 범인은 목격자를 없애려 하는데요 문제 해결을 위해 모든 걸 내던진 주인공들의 고군분투기 지금부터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평화로운 그리스의 섬마을 모두의 관심이 집중된 이 남자의 방문 Ich bin geschickt worden um die für ihren ähm, von uns gewährten Kredit. Ich bräuchte detailliertere Informationen über das Elektrizitätswerk und die Krankenstationen. Sehr gerne. Am besten, Sie suchen sich selbst raus, was Sie brauchen. 그리스 경제 위기 여파로 독일에서 거짓 대출을 받은 섬마을 사람들 만약 담보가 모두 거짓이라면 이 아름다운 마을의 일부는 독일의 은행으로 넘어간다 이 말씀 아. 다 마을 사람들도 가만히 있을 순 없습니다 <목소리를> Aber ich habe eine gute Alternative. Reise doch jetzt hier nicht mit einem Esel rum. Hier rechts, da links. <racht> Tag, das Problem ist, dass wir gerade Probleme haben mit der Personenbeförderung. Sie mich auf Esel losgeschickt Nein, nein, ganz so schlimm ist es nicht. Ich kann ja auch gar nicht reiten. 한편, 유르고스의 발을 묶어두고 계략을 꾸미고 있는 마을 사람들, 마을의 빈 창고를 발전소처럼 꾸미는데요. 그리스 경제의 위기 상황 속, 국경을 초월한 우정과 긍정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요. 부산 국제영화제 플래시코어드 부문에서 국내 관객들은 만장일치 호평으로, 최고 영화상을 수상할 만큼 재미와 감동이 있는 이 영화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그의 계획을 방해하기 위해 알람마저 끄는 파노스 그런데 사진첩 속 외로운 요르고스를 보게 되는데요. 은행원이 괜히 측은해집니다. 미안함과 괜한 동정심에 직접 마을 안내를 해주는 파노스. 모두 거짓이라고 생각했던 담보가 r 하니 b e n e 있습니다. 게다가 i s n r e d a s n a e e n k r a n k h a u s Was a t e s t du d 환자는 없지만 환자 같은 의사도 있습니다. 이 일밖에 모르고 살았던 요로고스에게 또 다른 삶을 가르쳐주는 섬마을 사람들. 그저 은행 담보로만 보였던 마을 사람들이 친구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목소리> 의도치 않게 발전소까지 오게 되는데요. 아수산에리스스요 그런데 내부 확인이 안 된다는 게 문제. 정말 모터 돌아가는 소리가 들립니다. 간의 수공업이라는 사실은 영원한 비밀로 묻혀버린 채 말이지요. 미쳐 말을 맞추지 못한 몇몇 주민들. 친구라고 믿었던 사람들에게 완벽하게 속은 요르구스대바프 유르고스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담보 찾으러 갔다가 우정만 담보 잡힌 한 남자의 흔들린 우정. 영화 파노스와 유르고스 그리고 당나귀였습니다.